안녕하세요. 사주를 핵심만 쏙쏙 뽑아서 간단하게 알려드리는 사주학관입니다. 자, 월덕귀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월덕귀인은 요 사주 풀이를 하면서 귀인들의 집합이다 라고 할 정도로 천을귀인과 문창귀인, 월덕귀인, 학당귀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공부를 하거나 학업에는 문창귀인과 학당귀인이 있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고요. 천을귀인과 월덕귀인은 하늘이 복을 준다라는 천을귀인과 어두운 길을 갈 때 밝은 달빛이 길을 밝혀준다라는 월덕귀인인데요. 어떤 고난을 당하더라도 어떤 어려움에 처하더라도 그것을 좋은 쪽으로 이끌어주는 기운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게 바로 천을귀인과 월덕귀인입니다. 그러니 사주팔자상에서 운의 흐름에 따라서 고난이 있을 수도 있고 행운이 있을 수도 있는데 고난이 있더라도 그것을 잘 풀어나갈 수 있는 귀한 기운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천을귀인과 월덕귀인은 그만큼 사주팔자의 귀인들 중에서 굉장히 강하게 작용력을 행사하는 좋은 기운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사실 어떤 사주든지 모두 천을귀인이 있고 월덕귀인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타고나야 되는 것이죠. 자오묘유가 사주상에 있으면 그걸 가지고 도화살이 있다라고 얘기들을 하지만 사실 원론적으로 따져볼 때는 신자진 생일 때 유가 있으면 도화살이 되는 것이고요. 아무렇게나 자오묘유가 있다고 해서 그게 진짜 도화살이다 라고 할 수는 없을 듯 하고요. 그냥 자오묘유가 어떤 띠와 상관없이 있을 경우에는 작용력은 있되 사실 도화살이 가진 진짜 기운을 풍긴다고 보기는 어렵겠죠. 도화살은 아무렇게나 뭐 있다고 해서 보기만 해도 호감이 가고 끌린다고 하기가 어려울 듯 합니다. 사실 사주팔자에 도화살이 있는 사주팔자가 그렇게 흔한 건 아닌데요. 요즘은 뭐 자오묘유만 있으면 다 도화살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데 그건 아니고 태어난 띠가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진도하냐 가도하냐 뭐 이런 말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사주는 도화를 깔고 앉았다라고 볼 수 있는 사주팔자고요. 또 이쪽에 보면 천을귀인, 문창귀인, 월덕귀인, 학당귀인도 있어서 사주팔자는 귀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사주팔자가 이런 모든 기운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운의 흐름에 관계없이 잘 풀려나간다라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운의 작용력이 더 강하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 오행의 작용력, 운의 작용력에 따라서 요런 귀인들이나 또 가지고 있는 살들이 어떻게 작용하나의 판단, 판가름이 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보면 천을귀인과 월덕귀인이 보이는데요. 천을귀인은 요 이전 편에서 다뤘기 때문에 이번 편에서는 월덕귀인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월덕귀인은 월지 기준입니다. 월지, 태어난 달을 기준으로 합니다. 신살이 대부분 태어난 띠를 가지고 기준으로 하는 반면에 지금 월덕귀인은 월지 기준, 즉 몇 월에 태어났느냐에 따라서 판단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해묘미 월생, 해월이나 묘월이나 미월, 태어난 사주팔자는 갑이 월덕귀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오술 월에 태어난 사주팔자는 병이 월덕귀인이 되는 것이고요. 사유축 월생은 경이 월덕귀인이 됩니다. 신자진 월생은 임이 월덕귀인이 되는 것이죠. 이쪽에 보면 월이 자월에 태어났습니다. 자월. 그러면 신자진에 해당이 됩니다. 월이 자월에 태어났기 때문에 신자진 월에 해당이 되죠. 월이 자월에 태어났기 때문에 신자진 월에 해당이 됩니다. 이 경우에 임이 있으면 월덕귀인이라고 합니다. 지금 여 사주에 보면 임이 시간에 들어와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월에 태어난 이 사주팔자에 임은 월덕귀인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신자진 월지일 경우에 임이 월덕귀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월덕귀인은 어두운 길을 가더라도 밝은 달빛이 비춰주어서 고난을 덜 하게 해준다. 어두운 길을 갈 때는 고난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밝은 달이 비춰서 길이 컴컴하지 않고 어둡지 않다면 가기가 좀 더 수월할 것입니다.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고난이 있을 때 그 고난을 해결할 수 있는 어떤 방법, 길 이런 것을 찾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좋은 기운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천을귀인이나 월덕귀인이나 작용력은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천을귀인은 하늘의 복을 받는다라는 것이고, 월덕귀인은 어두운 길을 갈 때 밝은 길을 찾을 수 있게 도와준다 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월덕귀인은 월지 기준에서 해묘미 월생은 갑이고, 인오술 월생은 병이고, 사유축 월생은 경이고, 신자진 월생은 임입니다. 그래서 자월에 태어났기 때문에 요 임이 월덕귀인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요 임이 육친으로는 지금 정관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조직 쪽, 어떤 그 직장이나 조직이나 어떤 가치에 무리지어서 하는 그런 곳에서 굉장히 자신의 능력 발휘를 잘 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사주팔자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요 사주팔자에 같은 경우에는 천간에 정과 병이 두 개가 같이 있습니다. 화 기운이 있기 때문에 요 사주팔자는 돋보이고 드러나는 그런 사주팔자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또 바로 밑에 유라는 도화살을 끼고 있기 때문에 그런 역할, 그런 능력이 굉장히 잘 발휘되고 있고, 그런 반면에 경과 유가 또 튼튼하게 잘 자리를 잡고 있고, 자, 수가 임을 또 받쳐주고 있고, 진, 신자진, 자진이 수국을 이루고 있고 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과 인, 목이 화를 받쳐주고 있는 상태고 수가 목을 또 지탱해주고 있습니다. 이 사주팔자는 지금 사주팔자 자체로 볼 때는 무지 좋은 사주팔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행들이 서로 소통을 하고 있는 사주팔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운의 흐름 역시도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요 사주팔자의 경우에는 무난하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사주팔자다라고 판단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